계속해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둘의 위치 관계는요, 뭐 설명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. 요 그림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가 평면을 알파로 표현을 하고 직선을 L로 표현을 할 겁니다. 이때 이 직선 L이 알파 위에 놓이는 경우가 있어요. 다시 말하면 평면 알파가 직선 L을 포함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직선 L이 알파에 포함되는 경우, 이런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직선 L이 평면 알파를 뚫고 지나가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이 직선 L과 평면 알파가 딱 한 점에서만 만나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만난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경우는 이 평면 알파와 직선 L이 서로 만나지 않는 경우예요. 그래서 뭐 그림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알파와 L이 만나지 않으면서 나란하게 놓인 경우인데 이런 경우를 역시 평행하다라고 표현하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평행하다라는 것도요, 기호도 똑같습니다. 직선과 직선이 평행할 때처럼 이 직선 L과 알파가 평행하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럼 이 만난다라는 게 요 두 번째 경우는 직선 L과 알파가 딱 한 점에서만 만난다 그랬는데 요게 이제 직선 L과 알파가 한 점만 공유하는 게 되는 거고요. 요 포함되는 경우가 약간 도대체 뭐 무슨 경우인지는 알겠지만 이걸 뭐 좀 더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놈은 이 직선 L과 알파가 서로 다른 두 점 이상을 공유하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을 공유한다라는 것은 결국 L 위에 있는 모든 점이 평면 알파 위에 놓이게 된다라는 걸 뜻하게 돼요. 이해되시죠? 예, 그래서 요거는 공유하는, 서로 다른 두 점 이상을 공유하는 것이 바로 직선 L이 알파에 포함되는 경우고요. 그 다음에 딱 한 점만 공유하는 경우가 직선 L과 알파가 이런 관계, 즉 L이 평면 알파를 뚫고 지나가는 이런 위치 관계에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별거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예제를 풀면서 쉽게 또 이해를 해보도록 하죠. 여기 보시면 오른쪽 그림의 직육면체에서 직선 AB와 나머지 평면들의 위치 관계를 조사하세요 그랬는데 직선 AB는 이제 요걸 나타냅니다. 요거 직선 AB다 그랬으니까 요 A하고 B가 시작점이고 끝점인 게 아니라 끝없이 쭉 뻗어나가는 요런 선을 생각하면 되겠죠? 자, 그렇다면 얘를 포함하는 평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평면 ABCD를 봅시다. 요게 이제 직육면체의 윗면이 되는데 요것도 ABCD라는 요 영역 안에 한정된 게 아니라 끝없이 사방팔방으로 펼쳐져 나가는 평면, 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렇게 본다라면 평면 ABCD는 직선 AB를 포함하는 게 맞죠. 이해됩니까?
그렇게 따진다면 요 평면 ABFE도 보세요. 그죠? 평면 ABFE도 직선 AB를 포함하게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요 왼쪽 옆면을 보도록 할게요. 옆면 ADHE라는 요 평면은 직선 AB와 공유점을 딱 하나만 갖습니다. 어디? 여기. 요 점 하나만 딱 갖죠. 즉, 직선 AB가 평면 ADHE를 뚫고 지나갑니다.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는 거고요. 그렇게 따진다면 요 오른쪽 옆면 BCGF 있죠. 평면 BCGF도 딱 한 점에서만 만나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런 경우는 평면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로 보실 수가 있어요. 됐습니까? 네. 그 다음 저 뒷면 볼까요? 밑면부터 봅시다. 밑면을 보시면 EFGH라는 요 밑면이 있는데 요 밑면은요, 예, 직선 AB와 만나지 않습니다. 그렇죠? 예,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평행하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저쪽 뒷면, 예, 뒷면 뭡니까? DCGH 요 면 보이시죠? 요 면도 직선 AB와는 만나지 않기 때문에 서로 평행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됐죠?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다음 오른쪽 그림의 정사각 뿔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직선 BC를 포함하는 평면 그랬는데 직선 BC는 요 직선을 얘기하게 되네요. 그죠? 얘를 포함하는 평면은요. 자, 일단 밑면, 그죠? 평면 BCDE가 BC라는 직선을 포함하게 되고요. 하나 더 있습니다. 요 옆면 중에 평면 ABC 보이십니까? 평면 ABC가 역시 직선 BC를 포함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됐죠? 그 다음 2번 직선 BC와 한 점에서만 만나는 평면 그랬는데 요거 보시면요. 평면 ABE도 딱 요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B라는 점 하나만 딱 공유를 하게 되죠. 그 다음 평면 ACD도 이 직선 BC와는 딱 한 점, 즉 C라는 점만 공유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두 평면은 서로 뭐다? 한 점에서만 만난다. 아니, 두 평면이 서로 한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이 두 평면이 직선 BC와의 위치 관계가 한 점에서 만나는 그런 위치 관계에 있는 평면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 그놈이 저 뒷면 ADE라는 요 평면인데 요 놈은 직선 BC와 만나지 않죠. 그래서 요 두 놈은 서로 평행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됐지? 넘어갑니다. 그 다음 평면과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얘는 순서를 역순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부터 보시면 평면과 평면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죠. 그래서 겹치는 겁니다. 두 평면이. 그래서 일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 평면과 평면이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이런 경우 역시 우리는 평행하다라고 표현을 해요.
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는요, 어렵지 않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두 개가 평행하다 할 때에는 알파와 베타가 평행하다, 이제 요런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게 됩니다. 됐죠? 그럼 요 두 가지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요 이제 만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만난다라는 게 일치해도 둘은 만나죠. 수도 없이 많은 점에서 만나고요. 그죠? 근데 요 일치하는 경우와는 좀 다른 경우입니다. 그래서 요걸 떠올려 봅시다. 우리가 직선과 직선이 만나게 되면요, 요 만나는 요 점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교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그래서 교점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, 평면과 평면이 만나게 되면요, 여기 보시다시피 이 평면 알파와 평면 베타가 만나서 하나의 직선을 공유하게 됩니다. 그렇죠. 이 직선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 마치 여기서 교점이라고 부른 것처럼 여기서는 교선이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. 그래서 평면과 평면이 하나의 직선, 즉 교선을 공유하면서 만나는 경우가 바로 이 여기 첫 번째에서 설명하는 경우가 돼요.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하면요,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앞서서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는 경우가 이 직선과 평면이 서로 공유하는 서로 다른 두 점 이상을 서로 공유하게 되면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다시 말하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? 두 점이 있어요. 그죠? 두 점 A와 B가 있는데 이 두 평면이 모두 다 이 A, B를 포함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알파도 A, B를 포함하고 있고요. 베타라는 평면도 A, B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 얘기는 결국 직선 AB, 즉 여기서 직선 L이 되겠죠. 직선 L이 알파 위에도 놓이고 베타 위에도 놓인다는 뜻이에요. 이해가 갑니까? 예, 따라서 이 직선 L이 알파 위에도 있고 베타 위에도 있으니까 이 두 평면의 교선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알파와 베타가 서로 다른 두 점 이상을 공유하게 되는데 일치하는 경우가 아닐 때에는 이렇게 직선 AB를 공유하는 서로 다른 두 평면이 생기게 된다. 요때를 우리가 요 두 평면이 서로 교선을 공유하면서 만나는 경우다라고 표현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됐습니까? 네, 됐죠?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긴 뭐 그냥 제가 그 여담처럼 써놨지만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점은 우리가 대문자 ABC를 이용해서 나타내게 되고요. 직선은 소문자 small abc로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. 그리고 평면은 이 그리스 문자죠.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로 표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평면들은 전부 그리스 문자인 알파, 베타로 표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직선은 소문자 L로 표현을 했고 점들은 대문자 AB로 여태까지 표현해 왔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. 됐죠? 뭐 이것도 그냥 상식처럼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또 간단한 예제 하나 볼까요?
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밑면이 정육각형인 육각기둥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밑면이라는 것은 이게 왜 밑면이 두 개예요 그러는데 요거 이제 뒤집어 놓으면 요놈이 밑면이 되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요 윗면과 요 밑면이 둘 다 정육각형이란 얘기예요. 그 얘기는 둘이 평행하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밑면이 정육각형인데 이거 기둥을 만들어 버리면요, 윗면이 그 정육각형이 아닌 경우에는 얘가 이제 비스듬하게 놓였다는 얘기니까 평행할 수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그냥 이 윗면과 아랫면이 평행한 정육각형인 육각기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육각기둥 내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번 평면 CDJI와 평행한 평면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CDJI면은 요 맨 앞에 있는 요 앞면이 되겠네요. 근데 평행하다라는 것은 만나지 않는 걸 의미하니까 일단 만나는 평면들은 전부 예선 탈락입니다. 자, 그러면 만나는 거 뭐예요? 일단 윗면, 평면 CDEFAB가 요놈과 만나죠. 예선 탈락. 그 다음 밑면도 만나기 때문에 예선 탈락. 그 다음에 요 BCIH라는 요 면도 만나기 때문에 예선 탈락. 그 다음에 DEKJ도 예선 탈락입니다. 자, 그러면 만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게 요 뒤에 있는 세 개의 면이 있죠. ABHG, AFLG, 그 다음에 EFLK 요 세 개의 면이 있는데, 이 평면이라는 것이 그 평면 CDIJI다. 그래서 요 네모 안에 국한된 면이 아니라 쭉쭉 뻗어 나가는, 펼쳐져 나가는 그런 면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쭉쭉쭉 펼치면요, 요렇게 펼쳐질 겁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러분도 요렇게 펼쳐질 거고, 그 다음에 요 ABHG라는 평면도 쭉쭉쭉 펼쳐져 나가면 요렇게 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요런 교선 하나를 공유하게 돼요. 이 두 평면이. 맞죠? 따라서 얘네들은 만나는 면이기 때문에 평행하지는 않은 겁니다. 자, 그렇게 따지면 누구도 요 FELK 평면도 쭉쭉쭉 연장을 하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연장을 해서 요 앞에 있는 평면 CDJI와 교선 하나를 요렇게 공유하게 됩니다. 따라서 요 평면들은 서로 만나는 평면이에요. 그래서 평행하지 않죠? 자, 반면 저기 맨 뒤에 있는 AFLG라는 요 평면 있죠? 요 평면은 요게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쭉쭉쭉 펼쳐져 나간다. 끝없이 펼쳐진다고 하더라도 두 평면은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평행한 평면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CDJI와 평행한 평면은 AFLG가 됩니다. 됐죠? 그 다음 두 번째 평면 BCIH, 이거 지워야 되겠네요. 그죠? 평면 BCIH는 요 평면이고요. 그 다음에 평면 CDJI는 아까 봤던 요 앞면입니다. 요 두 놈의 교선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당연히 두 개의 평면이 공유하고 있는 직선이 교선이니까 보시다시피 요 직선 CI 있죠. 요 놈이 두 평면의 교선이 됩니다. 됐지? 이런 건 우리가 금방 파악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정답은 직선 CI가 됩니다.
자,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까지 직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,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, 그 다음 평면과 평면의 위치 관계까지 배웠습니다. 자, 이 내용들이요, 처음 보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약간 생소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결코 어려운 내용들은 아닙니다. 따라서 여기 좀 어렵게 느껴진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그냥 막 세뇌를 시키세요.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생소한 거구나 해가지고 계속 반복 학습을 하시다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요 내용들 있잖아요. 우리가 평면의 결정 조건부터 시작해서 위치관계들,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들이 공간 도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그래서 얘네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다면 앞으로의 내용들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요 내용들을 활용해서 이제 실제 공간 도형에 아주 조금 더 심화된 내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